내가 뭐 때문에 죽기 살기로 뛰어다녔는데! 내 핑계 대지만 내가 그렇게 안 했어!
너, 너 살려서 집에 보내려고. 넌 우리 가족 전부야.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민센터 센터장입니다. 태극기 휘날리며에 담긴 제작 의도와 비하인드 스토리 이 탄입니다. 오른쪽 링크를 클릭해 지난 영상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계속 이어서 zoom in 시작하겠습니다. 스토리를 요약해주는 영상이 아닙니다. 제발 꼭 좀 영화를 먼저 보신 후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방어선 진입 내 지뢰 매설을 늘리라는 대대 지시다.
방어선 진입로면 이거 적진 코앞을 제가 갑니까?
저도 가겠습니다.
고영만! 좋다. 고영만이 너 빠져.
예, 알겠습니다!
촬영지에 언덕과 비탈길이 많아 촬영은 힘들었지만 평지에서는 만들 수 없는 화면이 꽉 찬 입체적 앵글을 잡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형!
화면 뒤에 걸린 사람들 하나하나가 다 훌륭한 미장센이 됐죠. 지뢰 매설 중 여지없이 벌어지는 총격전. 무조건 공을 세워 동생을 전역시키려는 형의 노력. 전쟁의 참혹함을 너무나 리얼하게 살렸지만 너무 리얼해서 영화 보기 힘들어하는 관객이 많았는데요. 이 장면은 돼지 창자를 구해서 실제로 꿰매는 걸 찍었다고 합니다.
배가 아프다.
부상 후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한 승철의 배에는
저기 뱃속에 구더기 안 보이냐?
놀랍게도 씨지나 소품이 아니라 실제 구더기를 구해와 올려놓고 촬영했다고 합니다. 원빈 배우는 낚시할 때 쓰는 미끼라고 자기 최면을 하며 구더기에 손을 댔다고 하네요. 이 씬에는 탈영하다 죽은 군인을 묻어주는 장면까지 찍었는데 러닝타임의 압박으로 아쉽게 삭제했다고 합니다.
승철아, 그거 내, 내려놔.
더미가 아니라 엄성모 배우가 직접 눈을 이렇게 뜨고 죽은 척 연기했다고 합니다.
죽을 때 죽더라도 군인답게 죽어 이 새끼야.
군인은 사람 아닌가?
공산당에게 처자식을 잃어 빨갱이라며 치를 떠는 임하사.
너 이 새끼 밥 한 그릇에 군복 바꿔 입겠다. 항복하고 가봐 이 씨발. 누구 손에 먼저 돼지나 보자.
정진 배우는 공형진 배우보다 일곱 살이나 어리고 연기도 한참 후배지만 형진이 형의 상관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빨갱이 새끼야! 계급장이야!
영화 해안선 촬영 당시 머리를 짧게 이발한 상태였는데 마침 태극기 휘날리며 오디션을 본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다고 합니다.
쳐들어갑시다. 어차피 이판사판 아닙니까?
악에 받친 부대원들은 밤에 기습 작전을 펼치려 합니다. 이 씬은 경주의 도트락 목장에서 거의 보름간 야간 촬영만 계속 이어나갔다고 합니다. 야간 촬영이다 보니 한 가지 딜레마에 봉착했는데요.
바로 조명이었다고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이루어지는 기습전이기에 잘 안 보여야 하는 게 맞지만 그래도 뭘 하는지는 보이도록 조명을 쳐야 하는 게 너무 어려웠다고 하네요. 이 넓은 곳을 다 커버해야 하니 평소보다 더 많은 조명을 설치해야 했다고 하는데요. 바람이 많이 불어 조명이 떨어지기도 하고 조명에 불이 붙기도 하는 등 힘든 일이 정말 많았다고 하네요. 전쟁 당시 고지의 방공호는 사실 사람이 급하게 삽으로 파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넓지 않았다고 합니다. 영화적 설정으로 여러 사람이 들어갈 수 있도록 넓게 만들었습니다.
해주시나요? 저 이제 열다섯 살입니다. 형.
서로 목숨 걸고 싸우고 있지만 적 역시 같은 민족이라는 비참함. 마음 약한 진석도 전쟁에 점점 익숙해져 가고 있습니다. 반면 완벽히 적응한 진태는 날아다니는 중이죠. 어쩌다 보니 적진의 심장부가 바로 눈앞인데 망설일 이유가 없죠. 이 씬은 시나리오에 있긴 했는데 촬영 현장에서 필요 없을 것 같아 안 찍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군의 영웅이 되어야 하는 진태의 활약이 뭔가 좀 아쉬운 것 같아 나중에 세트를 만들어 하루 동안 보충 촬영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보면 엄청난 규모의 폭발이었는데 극장에서 보니까 좀 약해 보여서 고공 부감샷을 찍지 않은 게 아쉬웠다고 합니다. 요즘 같았으면 무조건 드론 촬영을 필수로 했을 텐데 말이죠.
형 무공 훈장 받도록 날아가는 총알들이 알아서 비켜가준다.
넌 아직 학생이고 환자잖아.
지금은 군인이야.
감정신을 찍을 땐 카메라 세 대로 동시에 촬영했다고 합니다. 당시만 해도 세 대를 동시에 돌리는 건 흔치 않은 일이었는데요. 덕분에 컷 연결이 더 자연스러워지고 테이크를 반복하지 않아도 되니까 배우도 더 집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고지 탈환에도 성공하고 미군의 인천 상륙작전 소식에 한껏 고무된 병사들.
이 태극기를 백두산 정상에 꽂아주기 바란다.
진태는 이미 부대 내 영웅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병 이진태!
이 씬에 특진에서 바로 중사가 되는 장면도 있었는데 너무 길어져 삭제했다고 하네요.
어떻게 형제가 함께 참전하게 됐죠?
제, 제 동생 이진석 군과 함께 자원 입대했습니다.
조금씩 변해가는 진태.
대한민국 국군으로서 공산당 아래 신음할 내 가족들을 생각하며.
아이고, 정치인 해도 되겠네.
지금 편지 붙이려고 하는데.
나중에 쓰자. 나 지금 회식 가야 돼.
이 씬과 위문 공연 장면은 구 전주공업대학교에서 촬영했습니다.
이 씬은 삭제할까 고민 좀 하다가 이들의 연기가 틀에 박히지 않고 너무 자연스러워 살렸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감독은 박길수 배우가 육십팔 년생으로 본인보다 여덟 살이나 어린 걸 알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아형 나이 값 좀 해요, 나이 값. 야, 오랜만에 밥 같은 밥 먹어본다.
김치를 물고 있는 건 박길수 배우의 설정입니다. 하루 종일 김치만 오지게 먹었다고 하네요.
엄마 내 아들 보라 그랬지 내 마누라. 너 왜 가슴을 왜 봐, 이 자식아.
형진 형님의 애드리브입니다. 이런 집단 컷은 정해진 대사로만 이어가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거의 공형진 배우의 애드리브가 이 씬을 살렸다고 봐도 되겠네요.
이게 바로 우리 진석이가 제일 먹고 싶어했던 초콜릿이야.
역시나 허쉬 초콜릿 피피엘입니다. 물론 당시 군납 캔디바는 현재 자이언트 바와는 전혀 다른 모양이었지만 이 정도는 이해해 줘야죠.
형이 한잔했다. 마 너무 걱정하지 마.
장동건 배우는 날씨가 덥고 해서 연기 핑계대고 맥주를 꽤 여러 캔 마셨다고 합니다. 낮부터 술을 꾸준히 마신 덕에 야간 위문 공연 촬영 때는 실제로 취해 있었다고 하네요. 위문 공연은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촬영 중에 추가했다고 합니다. 진짜 힘든 촬영을 이어가다 이런 공연을 보니 배우와 스태프들을 진짜로 위문하는 공연이 됐다고 합니다. 이 배우들 전부 다 실제로 엄청나게 신난 중입니다. 모든 스태프들이 공포에 떨었다는 평양 시가전 씬. 이곳은 합천의 세트장입니다. 당시 태풍 매미가 오는 바람에 지어놓은 세트가 무너지기도 하고 지붕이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미술 감독은 도망치고 싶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그나마 조금 좋았던 건 철골 구조의 건물들이 조금씩 기울어지고 자연스럽게 훼손되면서 진짜 전쟁터 같은 느낌이 난 것이라고 합니다. 오리온 제과 간판이 보이는데 오리온 제과는 휴전 이후 천구백오십육 년에 동양제과로 설립했죠. 참고로 제작사인 쇼박스는 오리온 그룹의 계열사입니다.
인민군 대장! 아직 못 빠져나가기 확실해! 절대로 대장 놓쳐선 안 돼!
이번에도 공을 세우는데 혈안이 된 진태. 최민식 배우는 우정 출연하러 왔다가 파편이 얼굴에 튀어 화상을 입는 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대배우 최민식이지만 그냥 지나가는 인물로 설정해 배우를 강조하지 않고 얼굴이 잘 보이지 않도록 촬영했다고 합니다. 어? 형이 왜 여기서 나와? 조성모 형님이 현장에 놀러 왔다가 리얼한 촬영장을 보고 아시나요 뮤직비디오 촬영할 때가 생각나 피가 끓어 출연시켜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감독이 즉석으로 배역을 만들어 인민군으로 출연시켰다고 하는데요. 얼굴은 일 초도 채 안 될 정도로 잠깐 나옵니다.
생각지 못한 영만의 죽음. 영만을 죽인 대좌 참모는 이 영화의 무술을 맡은 정두홍 무술 감독입니다. 한국 최초 천만 영화 실미도에 이어 두 번째 천만 영화에도 무술 감독을 맡게 됐네요. 영만의 죽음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형이 낯설기만 한 진석.
형 구하고 죽어갈 때 형은 뭐하고 있었는지 아냐고!
감정에 완전 몰입한 나머지 엄청난 양의 침이 동건 형님 얼굴로 튀었다고 합니다. 감독은 전혀 이상하지 않았지만 모든 스태프들이 지워야 한다고 해서 제대로 튄 가장 큰 침을 씨지로 지웠다고 합니다. 아, 그나저나 커다란 눈망울에 고인 눈물마저 아름답네요. 분장에 비해 치아가 너무 하얀 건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초토화되어 있는 어느 농가 마을, 순천 낙안 읍성에서 삼 일간 촬영했습니다. 원래 비오는 설정으로 살수차로 비를 뿌릴 예정이었는데 마침 첫날은 실제로 비가 오고 이후 촬영에도 날씨가 흐린 덕에 비극적인 분위기가 제대로 잡혀서 너무 좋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배우와 스태프들의 고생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이곳에 누워있는 사람들은 더미나 씨지가 아닌 보조 출연자들입니다.
한 시간 동안 시체 수습하고 간다!
엄청난 추위에 물까지 뿌려가며 촬영하고 잠깐 쉴 때 옷이 마르면 또 물을 뿌려 적셔야 했으니 말이죠. 너무 추워 응급 환자가 발생하기도 한 위험한 촬영이었다고 합니다.
한 새끼도 남기지 마!
이 씬은 비교적 촬영이 편한 합천 세트장에서 촬영했습니다. 감독은 개인의 분노를 넘어 집단의 광기를 표현하기 위해 이 씬을 불바다로 만들고 넓게 다 보이는 풀샷을 찍고 싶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세트를 실제로 다 태우는 건 불가능해서 카메라를 풀로 빼지 못하고 타이트하게 촬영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북진하는 과정 중에 북한이니까 탄광촌은 꼭 있어야 할 것 같아 강원도를 샅샅이 뒤졌는데 거의 다 입구를 봉해놓은 폐광이라 로케이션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찾고 찾다가 사북에서 운영 중인 탄광을 찾아내 쉬는 날 촬영했다고 하네요. 강원도 출신 원빈 배우가 본인한테 미리 말했으면 금방 찾아줬을 거라고. 워낙에 대작이다 보니 할 말이 정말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작 시간도 좀 오래 걸리네요. 다음 영상도 더욱 풍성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주민센터 민원인으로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다음 영상을 지금 즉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